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셨죠? 천국농장 마누라입니다. 네, 저희가 어제부터 저희가 지금 임야에 있는 그 두릅을 채취하고 있어요. 지금 인부들 한 15명 데리고, 네, 저희 지금 채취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동영상 찍다가 좀 잘못돼서 다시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다 두릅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모르는 분들도 많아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두릅을 이제 심을 때 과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어떻게 이걸 어떻게 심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심을 얘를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심기 편하게. 처음에 심을 때는 두릅을 높게 해서 멀칭을 해야죠. 그래가지고 이제 비누가 이렇게 쭉 있으면은 거기 구멍을 내서 얘를 이렇게 쑤셔 넣는 거죠. 그래가지고 덮어주면은 되고, 근데 그러면 이렇게 막 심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 묘목의 눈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눈인데 여기서 새순이 올라오면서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지금 그러면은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넘어요. 이거를 그냥 심는다면은 얘 뿌리에서 이게 원통, 몸통인데 이 몸통이 얘네들 가지로 다 수분이 뺏겨 먹으면은 얼마나 얘가 튼튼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는 두릅을 재배하는 방법은 얘 몸통을 크게 살려서 얘를 잘 살리자, 그 목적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다 이렇게 심는 게 아니라 눈을 세 개를 놔두는 거죠. 하나, 둘, 셋. 그러면 정확하게 하면
두 개 남겨도 되는데.
이렇게 두 개 남겨도 된다고 우리 저희 아저씨가 말씀을 하시는데, 심다 보면은 하나는 거의 묻혀요. 묻히기 때문에 세 개를, 그리고 간격이 이렇게 좀 떨어지는 눈도 있지만은 이렇게 촉촉이 붙어서 굉장히 쬐그맣게 묘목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다 보면은 이거 신경 안 쓰고 눈이 하나가 묻힐 때가 많아요. 그거를 대비를 해서 눈을 세 개를 담고 이렇게 심는 거죠. 간격은 넓이는 1m, 그리고 요거 두릅 사이는 60cm 간격으로 심는 겁니다. 심을 때 물은 줘야 되는 건 아시죠? 그리고 먼저 심기 전에 유박이나 뭐 비료 같은 거 정도 뿌려 주시고서 땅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두릅을 높이 할 수 있으면 좋아요. 높이, 임야 같은 경우는 상관없는데 밭이나 이런 데는 두릅을 높이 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잘라려면 힘들 텐데.
요렇게 하면 크게 나왔네요. 그죠? 어우, 제가 좀 뭐 먹고 힘을 그렇게 커 키웠는지. 요렇게 정도로 전지를 하시면 돼요. 뿌리를. 그리고 눈이 하나, 둘, 셋. 그럼 요렇게 잘라야 되잖아요. 요럴 경우는 심다 보면 요 정도는 묻혀요. 그러니까 요렇게 눈이 하나, 둘, 세 개인데 요거는 이제 밑에 있으니까 묻힐 거 생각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심는 거죠. 그러면 뿌리가 옆으로 되는 경우는 옆으로 된 애들도 있어요. 요렇게 되는, 예를 들어 요렇게 되네. 그럼 얘는 어떻게 심어야 될까요? 이렇게 심어야 되나요? 아니죠. 요렇게 얘를 대를 세워서 대를 뿌리가 옆으로 가야 되겠죠? 뿌리가 옆으로 가는 방향으로 세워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눈은 또 얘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탁탁. 그래서 뿌리를 옆으로 가게 해서 얘는 대는 세우는 걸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작년에 비가 엄청 왔잖아요. 비가 엄청 와가지고 묘목들이 다 지금 뿌리가 썩어서 지금 두릅 묘목들이 없어서 난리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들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두릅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 뿌리를 보세요. 이렇게 임야에서 경사가 높은 데서 있기 때문에 뿌리가 이렇게 트래요. 썩은 게 하나도 없죠. 이런 묘목을 심으셔야지 잘 크지, 두릅이라고 번식이 좋은 뭐 두릅이라고 뭐 아무거나 막 심는다고 해서
두릅을 막 그러니까 그래서 그 뿌리가 이제 좋은 임야에서 캔 걸로 심어야지만이 잘 자라죠. 네, 지금 올해 비가 많이 와서 작년에 두릅들이 다 죽고 안 좋습니다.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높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지금 어지간한 거는 전지를 해서 보내드리는 상황이고요. 지금 15명이 넘어서 넘게 지금 계속 임야에서 두릅을 지금 채취하고 있는데 경사져서 굉장히 위험하고 또 뿌리가 차들이 막 장사꾼들이 오셔가지고 트럭 대고서 서로 달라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인부들만 놔두고 저 내려와서 저희는 다른 이 전지 작업을 하고 있지요. 모두들 천국농장 올해 두릅 서둘러서 빨리빨리 준비하셔서 네, 좋은 성과 보시기 바랍니다.
천국농장 마누라 전화번호는요, 010-8961-6869입니다. 010-8961-6869입니다. 모두 모두 서둘러서 전화 주세요. 봄에 이제 농사일 시작하느라고 바쁘시죠. 모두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